어이구야.
나 요즘에 5시간도 못 그려, 그림. 그러니까 자꾸 이게 막 다른 것 이것 했다 저거 했다 막 이러니까 그림 할 때 그 집중하는 그게 점점 떨어진다? 옛날에 막 10시간, 웹툰 할 때는 12시간 그래도 멀쩡했거든?
그때는 또 형 어렸잖아요.
아니, 그 뭐 한 3년, 4년 전까지만 해도 하면은 그냥 뭐 기계처럼 막 했는데.
대단해요, 형도.
근데 이게 미술은 사실 내가 한 지가 뭐 지금 한 3, 4년밖에 안 됐잖아. 그거 뭔지도 모르겠어, 잘 가끔씩. 이걸 계속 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뭐 한다고 했으니까 열심히 하는데. 맛있네 또. 아, 시간은 한정돼있는데 하고 싶은 거 많으니까.
그치.
이제 잘못하다 이도저도 안 될까 봐.
형이 그냥 털어놓고 싶어서 갔네. 넋두리 하고 싶어서.
맞아, 맞아. 나도 작년에 전시 끝나고 세 봤더니 20개도 못 그렸어. 1년 반 동안.
근데 20점이면 그래도 많이 그린 거 아니에요?
웹툰 할 때 일주일에 한 100컷 넘게 그렸거든요. 컷을? 그러니까 웹툰은 근데 어쨌든 컴퓨터여도 그래서 그래도 내가 나중에 미술 하면 캔버스로 해도 한 달에 4개는 그냥 하겠는데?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때는 좀 빨리빨리 했어요. 빨리빨리 많이 많이 나왔는데 갈수록 안 나와요, 이게.
근데 그때 형이랑 지금의 형을 비교 안 하면 안 돼?
그렇지.
그럼.
그렇지. 네가 진짜 맞는 말 했다.
나 10년 전에 뷰야. 나한테 그냥 아름다운 추억이었어. 젊음이었고. 근데 같이 놀려고 하니까 제가 자꾸 곰더라고요. 자꾸 비교하려고 그러니까.
속이 곪아.
네. 지금의 나이와 지금의 상황에 맞게 새로운 나를 세팅해야 되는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맞는 말 하는 거야. 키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너 그때 옛날에 한창 막 그림 그릴 때는 방송은 이거밖에 안 했어.
그래. 그리고 그림 그릴 때 되게 행복해 보였어.
그래.
상황이 달라, 상황이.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이런 내가 일을 안 늘려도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너무 많지.
날라오는 고지서부터 뭐 가족, 뭐 친구, 동생, 무슨 일 무슨 일 이렇게 많아지니까 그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구나 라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 기준점을 달리하라는 말이지 맞는 말인 것 같아.
욕심을 좀 내려놔야겠어.
쉽지 않을 거다.
욕심 때문에 그래.
잘 먹었다.
6시야 벌써? 어우.
그래도 한 3시간 반 정도 그렸던 것 같아요. 야, 어렵다.